세월호 참사 일 주기를 맞아 전남 동부지역 곳곳에서 추모 행사가 열립니다. 여수 지역 열다섯 개 시민단체는 내일 분향소를 설치하고 영화 다이빙벨을 상영하며 일 주기인 십육 일 저녁에는 여수시청 앞에서 추모 문화제를 열 예정입니다. 순천 지역 서른세 개 단체도 희생자 분향소를 설치하는 한편 오늘 추모음악회와 예배를 진행하고 십육 일에는 세월호의 온전한 인양을 촉구하는 범시민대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. 세월호 참사 일 주기를 추모하는 광양시민사회단체 역시 추모 분향소를 열고 십육 일 문화제와 더불어 오는 십팔 일에는 서울광장에서 열리는 전국 집중 범국민 추모대회에 참석할 예정입니다. 세월호 참사 일 주기에 맞춰 광주, 목포, 여수 엠비씨 삼 사가 내일과 모레 이틀 동안 진도 팽목항 현지에서 특집 뉴스데스크를 진행합니다. 엠비씨 삼 사는 특집 뉴스데스크를 통해 현지의 추모 열기를 전하고 세월호 참사 이후 지난 일 년 동안 우리 사회의 변화와 해결되지 않은 문제들을 집중 보도할 예정입니다.